야담과 옛날이야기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예전 한 고을에 재상이 될 재목으로 꼽히는 곽씨라는 사내가 살고 있었습니다. 힘들게 일을 마치고 집에 들어온 곽씨는 새로 들어온 여종 옥난을 보고 한눈에 반해버렸습니다. 안 그래도 밤일에 불만이 있었던 곽씨는 기회를 틈타서 옥난을 탐하려고 했죠. 그러던 어느 날 곽씨에게 기회가 왔습니다. 여종 옥난이 학질에 가까운 질병에 걸렸는데 마침 곽씨 아버지가 내의원의 제조 벼슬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부인은 이참에 남편 덕을 보고 싶었습니다. 조용히 다가오더니 내의원에 좋은 약이 있을 테니 모쪼록 병을 고쳐주는 것이 어떠냐고 물어본 겁니다. 곽씨는 당연히 남편 덕을 보는 것이 옳다면서 옥난을 후원 깊숙한 곳에 두고 병풍으로 울타리를 쳐서 아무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라고 일렀습니다. 부인은 당연히 학질이 전염될까 두려운 것으로 여기고 곽씨가 시키는 대로 커다란 병풍을 가져와 울타리를 쳤습니다. 이튿날 곽씨는 일을 끝내고 곧바로 처희 후원으로 들어가서 옥난을 만났습니다. 지독한 학질은 아니라서 약간의 고열과 기침 증세만 있었죠. 곽씨는 어깨 위로 하얀 맨살을 드러낸 옥난을 보자마자 아랫도리가 급격히 딱딱해졌습니다. 옥난은 학질 때문에 머리가 어지러지랬지만 오히려 곽씨에게는 더 예뻐 보였습니다. 개슴츠레한 눈으로 대하니 아주 농염해 보였죠.
차도가 좀 있느냐?
다행히 그리 악화된 것은 아니옵니다. 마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의원의 약재로 저를 치료한다 들었습니다. 정말 황송하옵니다.
일단 옷을 모두 벗는 것이 좋겠구나.
옥난은 놀라서 얼굴을 붉혔습니다.
그럴 연유가 있사옵니까?
돌림병의 위험이 있으니 몸 이곳저곳을 관찰하는 것은 당연한 이치니라. 내 비록 아버지의 도움으로 약재를 가져왔으나 내 의원의 견식도 갖추었으니 염려 말거라.
옥난은 그 흐릿한 눈빛으로 곽씨의 얼굴을 빤히 바라봤습니다. 곽씨 역시 피하지 않고 옥난과 눈을 마주쳤죠. 그 자세 그대로 곽씨는 옥난의 치마부터 벗겼습니다. 옥난의 입에서 작은 탄식이 흘러나왔습니다. 곽씨는 얼굴 피부에 그대로 전해지는 입김에 또 한 번 아랫도리가 단단해졌죠. 빳빳이 서버리자 옥난도 이미 눈치를 채고 있었습니다.
마님께서 아시면 저에게 죄를 물으실 텐데 어찌하면 좋겠사옵니까?
염려하지 말거라. 이것이 곧 너의 마님이 시킨 일이니.
곽씨의 손가락이 옥난의 양다리 사이로 들어오자 노골적인 신음 소리가 터져 나왔습니다. 곽씨는 씩 웃더니 곧 병이 나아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옥란은 모든 것이 다 거짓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가만히 있었죠. 지금까지 남자 경험 제대로 하지 못한 옥란으로서는 크게 흥분되는 일이었습니다. 곽씨는 반대로 기생들과 여러 번 경험이 있어서 여인을 잘 다루는 법을 알고 있었죠. 곽씨는 옥란의 양다리 사이에 있던 손가락을 입으로 가져가더니 이번에는 빳빳이 서 있는 그것을 그대로 넣어 교합을 시작했습니다. 땀을 흘리기 시작한 옥란은 두려웠지만 몹시도 좋아서 곽씨를 부르며 신음했습니다. 거사를 마친 두 사람은 서로 땀을 줄줄 흘리고 있었죠. 옥란은 정신이 번쩍 들었는지 눈을 크게 뜨고 곽씨의 든든한 물건을 어루만졌습니다.
실하시옵니다. 정말 실하시옵니다.
곽씨는 편안한 자세로 앉아 옥란의 뜨거운 입김을 그대로 받아주었습니다. 학질이 전염될 수도 있었지만 오히려 그런 뜨거운 온기가 곽씨를 흥분시켰죠. 옥란이 일을 마치자 곽씨는 내의원에서 가져온 약재를 주었습니다.
이것만 먹으면 깨끗이 나을 것이니 염려하지 말거라.
옥란은 다시 한번 황송하다며 겸손히 양손으로 받았지요. 그렇게 며칠이 지났습니다. 출타 중인 곽씨가 부인의 눈길을 피해 기생들과 놀고 오는 길이었는데요. 부인이 종들을 데리고 처소에 나타난 겁니다. 그 중에는 옥란도 있었는데 곽씨와 눈이 마주치고 서로 당황해버렸죠.
부인, 어인 일로 오셨소.
긴히 드릴 말씀이 있어서 이렇게 먼 길을 왔사옵니다.
어여, 사랑채로 들어오시게.
부인은 오늘따라 치장을 잔뜩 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곽씨도 의아해서 고개를 갸웃했는데요. 사실 곽씨 부인은 젊은 나이기 때문에 지금도 근방을 지나는 남정네들이 한눈을 팔기도 한답니다. 사랑채에 들어온 부인은 바로 본론으로 들어갔습니다.
사실 저 역시 학질에 걸린 것 같사옵니다.
학질이라고 하셨소. 병세가 많이 위중하시오?
부인 얼굴만 보면 사실 멀쩡해 보였습니다. 곽씨는 아버지가 내의원 재상이라서 어깨 넘어 배운 것들이 많았죠. 학질이라는 증상은 워낙 많이 접해서 환자가 어느 정도까지 위중한지 얼굴만 봐도 이제 어느 정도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옥란이 저것한테 전염된 것 같사옵니다. 다 같이 산책을 갔다가 식사를 했는데 이후부터 증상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곽씨는 아무리 봐도 학질 증상은 없어 보였습니다.
그래서 말인데 저 역시 후원 깊숙한 곳으로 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곽씨는 깜짝 놀랐습니다.
후원이라고 하셨소.
그렇사옵니다. 옥란이를 그 깊숙한 곳에 두라고 한 것은 전염이 될까 두려운 것이 아니옵니까?
그러니 저도 그곳에서 약재를 받아 병을 고치는 것이 낫지 않겠습니까?
곽씨는 헛기침을 했죠.
그거야 그렇사오만 부인 얼굴만 봐서는 학질 증세가 보이지 않는데 어디가 아프시오?
최근 배가 살살 아파오는데 이제는 그 아래까지 진통이 오고 있사옵니다.
그 아래라면?
부인이 천천히 치마 아래를 가리키더니 양다리를 조금씩 벌리는 겁니다.
부인, 밖에 종들이 기다리고 있어. 여기서 이러시면 곤란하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얌전하던 부인이 갑자기 눈을 부릅뜨더니 무섭게 노려보는 게 아닙니까?
옥난 그 계집하고는 그 깊숙한 곳에 계셔놓고는 저하고는 아니 된단 말씀입니까?
그것이 아니라 옥난은 정말 위증하지 않았소?
솔직히 말하소서. 후원 깊숙한 곳에서 뭘 하셨습니까?
곽씨가 아무런 말도 하지 못하자 부인은 코웃음을 쳤습니다.
이 사실을 그대로 어머님께 전해도 되겠습니까?
곽씨는 발끈했습니다.
무슨 사실을 말하는 거요? 난 아무것도 모르.
곽씨가 시치미를 떼자 부인이 잠자코 있더니 피식 웃는 게 아닙니까?
저 또한 증세가 있사오니 후원 깊숙한 곳으로 오시지요.
곽씨는 당혹스러웠습니다. 화가 난 부인이 무슨 짓을 할지 두렵기까지 했습니다. 곽씨는 학질에 있어서는 장인이 따로 있으니 그자에게 지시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부인은 천천히 일어서더니 다시 그 사실을 어머님께 전할 수 있다고 말했죠. 그렇게 부인이 처소를 떠나자 곽씨는 이 일을 어찌 해야 할지 몰라 잠도 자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아신다면 노할 것은 뻔하니 부인이 시키는 대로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곽씨는 약재를 가지고 부인이 오라는 그곳으로 향하기로 했습니다. 그 전날에 곽씨가 내의원을 다녀오는데 옥난이 눈에 띄었습니다. 부인이 잠시 처가에 다녀올 일이 있어 종 몇 명만 남아 있었는데 옥난도 있었던 겁니다. 곽씨는 종들이 안 보는 사이에 옥난의 손목을 잡고 급히 방으로 들어갔죠.
어찌된 영문인지 말해보거라. 부인하고 무슨 말을 주고받았느냐?
쇳내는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사옵니다. 그저 약재를 먹고 나았다는 말씀만 드렸사옵니다.
사실 곽씨는 부인과의 잠자리가 만족스럽지 못했습니다. 일을 한다는 핑계로 기생들과 놀다가 옥난과도 일을 벌인 것이죠. 어쩔 수 없이 곽씨는 약속한 시간에 맞춰 부인을 만나러 갔습니다. 후원 깊숙한 곳으로 들어가면서 한숨이 끊이지 않았죠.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약속한 장소에 도착할 때쯤 남녀의 신음소리가 들리는 것이 아닙니까? 곽씨가 조심히 접근해 훔쳐보니 부인과 웬 남정네가 몸을 뒤섞이며 그 짓을 벌이고 있는 겁니다. 곽씨는 깜짝 놀라서 입을 다물지 못했죠. 당연히 부인의 행실에 분노할 법했지만 이상하게도 발을 뗄 수가 없었습니다. 부인의 허벅지와 가슴 부위가 그렇게 탐스럽게 보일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런 부인의 몸 이곳저곳을 입으로 탐하는 남정네가 부럽기까지 했죠. 곽씨는 도저히 참을 수 없어 바로 부인에게 가고 싶었지만 이를 꽉 물고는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주체할 수 없는 이 욕정을 풀 수 있는 방법은 지금 당장 옥란밖에 없었죠. 부엌에 있는 옥란을 발견한 곽씨는 당장 그녀의 손목을 잡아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날 이후에 곽씨 집안에서는 네 남녀의 신음 소리가 끊이지 않고 들렸습니다. 근방에 사는 아낙네들도 해괴망측하다며 눈과 귀를 막을 정도였습니다. 그 다음날 곽씨는 부인에게 그동안 속은 것 같아 분했습니다. 겉으로는 절개를 지키는 것처럼 굴더니 뒤에서는 어린 남정네와 그 짓을 벌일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분의 발을 동동 구르던 곽씨는 집에서 부인을 기다리고 있는데 종들이 몰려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거기에서 낯익은 사람이 보였는데 바로 부인과 뒹굴던 그 자였던 겁니다. 곽씨는 화가 나서 바로 쫓아가 혼을 내주려고 했는데 깜짝 놀라 발을 멈칫 세웠습니다. 저 미소년처럼 생긴 종을 어디서 본 것 같았는데 그게 누구인가 떠올리고 보니 기겁을 해버렸죠. 하루는 곽씨가 후원까지 산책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곳에서 남녀가 포옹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곽씨는 구경하기 딱 좋다고 여겼는데 알고 보니 미소년처럼 생긴 그 종이 자신을 보고 희죽 웃고 있는 겁니다. 그 밑에 누워있는 여인은 치마를 뒤집어 얼굴을 가리고 있었죠. 곽씨는 어이쿠 하고는 뒤로 물러섰는데요. 젊은 남녀가 사랑을 나누는데 방해가 될 것 같아 자리를 비켜주었습니다. 곽씨도 수줍게 미소를 짓더니 계속 사랑을 나누라며 손짓해 주었습니다. 그 정도 감사한 나머지 고개를 숙였죠. 밤이 어두워지고 곽씨가 방에 들어오자 부인에게 그 일을 말해 주었습니다.
아까 낮에 어린 머슴 녀석이 여인과 후원에서 여차여차한 일이 있었는데 은신하여 빨리 피했소이다. 아무리 머슴이라고 하나 그런 일은 모른 척해주는 것이 도리 아니겠소.
곽씨는 벼슬아치가 마치 큰 배려라도 한 것처럼 우쭐거렸습니다. 그때 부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런 일이 있으시다면 함부로 아무에게나 발설하면 안 되는 것이 아닙니까? 만약 소문이라도 나면 무슨 망신입니까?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머슴이 여인과 일을 벌였다고 큰일이라도 나겠소.
생각해보니 그 종이 바로 미소년의 머슴이었던 겁니다. 곽씨는 설마 했지만 그 당시 치마를 뒤집어 얼굴을 가린 여인이 부인이 아니길 바랐습니다. 당시 곽씨는 머슴에게 조용히 다가가 자신이 똑똑하다고 자랑까지 했습니다.
그래, 아까 내가 잘 비켜주지 않았느냐? 영리함이 그만이지 않은가?
과연 양반댁은 다르옵니다. 만약 그녀가 알았다면 얼마나 무안했겠사옵니까?
옳거니 그래서 내가 바로 그 자리를 피해준 것이니라.
곽씨는 참을 수 없어 그 미소년의 머슴 앞에 섰습니다. 그 머슴은 갑자기 나타난 곽씨 때문에 흑하고 숨을 삼켰죠. 불행하게도 곽씨의 예상이 맞았습니다. 부인은 이미 이 미소년의 머슴과 놀아나고 있었던 겁니다. 의아한 것은 부인이 그 후원 깊숙한 곳으로 오라고 한 일이었습니다. 대놓고 간통의 현장을 보라고 한 것이니까요. 화가 난 곽씨는 바로 머슴을 내쫓았지만 부인의 간통만은 그냥 넘어가야 했죠. 그렇게 몇 달이 지났지만 곽씨와 부인은 서로 소원해졌습니다. 한 번은 부인에게 그 일에 대해 묻고 싶었지만 괜히 꺼냈다가 다시 관계만 악화될 것 같았죠. 오늘도 조용히 방에서 누워 잠을 청하고 있는데 부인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기생, 도둑, 의생이 염라대왕 앞에 선 일이 있었는데 직업이 무엇인지 물었다는 겁니다. 기생은 예쁘게 단장한 얼굴과 아름다운 옷으로 유연한 자세를 한껏 갖추어 남정네들을 즐겁게 해주었다고 말했습니다. 염라대왕은 마땅히 남정네들의 극락을 만끽하게 해주었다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도둑에게도 직업이 무엇이냐고 물었는데 부호의 집을 도둑질하여 쓰고 남은 것이 있으면 다른 사람들의 가난을 구제하였다고 말했습니다. 염라대왕은 비록 도둑질을 했지만 평등의 도리를 실천하였다는 이유로 도둑이 해롭지 않다고 했죠. 마지막 남은 의생은 소와 말 등 가축의 가죽을 모아서 쌓아두었다가 만병을 구제하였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엉뚱하게도 염라대왕은 체포령을 내려도 번번이 거역당한 일이 바로 의생 때문이라며 크게 노하였습니다. 이 의생 때문에 죽을 뻔한 사람들이 염라대왕을 따돌렸다고 믿은 것이죠. 이야기를 들은 곽씨는 조용히 웃었습니다.
비록 밤일이 서로 만족스럽지 못해 간통은 하였지만 이제는 화해를 권유한 것이죠. 사생동거라는 옛말이 있습니다. 죽어서나 살아서나 늘 함께 있다는 뜻으로 어떤 어려운 고생도 같이 한다는 것이죠. 우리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도 서약 의식을 뜻하는 화촉지전을 기억하시어 행복한 삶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재미있는 이야기가 많으니 다른 영상도 재미있게 봐주세요. 그럼 여러분 모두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